말이 쏟아졌네요. 어이, 선생님. 수고하셨어요. 갔다 왔어요? 예, 갔다 왔습니다. 오, 선생님. 아... 근데 사격 그거 보니까 그 10점짜리가 그점 하나 돼. <laughs> 그거 눈 나쁜 사람 뭐 보이지도 않겠더라. 네, 렌즈가 달려있습니다. 음, 좀 크게 보여요? <laughs> 음... 아, 또 그, 내가 보기엔 신기하더라. 습니다 뭐 실제로 보니까 점하나더 볼펜으로 딱 치면 점 하나더라. 그거 들어가야지 10점이지. 이 반효진 선수랑 성승민 선수는 대구 최고 2학년이고 졸업했고요. 오늘 음. 오성고등학교. 응. 출신으로다 펜싱. 보성고등학교에서 펜싱부가 있어요? 네 예, 예, 있습니다. 음. 잘합니다. 아무래도 큰일났습니다 원래 이제 응. 제대하고 이제 우리 대구 제, 이제 대구 시청팀으로 돌아오기로 했는데 응. 다른 시에서 빼들어가려고 지금 난리입니다 지금. 뭐그겠지돈만이는데가 차고 <laughs> 주셔야지돈 음. 많이. 나는 거지가 아니에요. 그 거짓말 해. 대구 본인이. 대구 이고 싶다고, 본인도 대구에 이고 싶다고 그러고. 그래서. 우리 구봉길 선수도 맨오성우 출신인데, 이번에 맨 패싱 금메달 그 네. 땄거든요. 응. 거기 지금 경기도? 어. 경기도? 서울, 어, 서울팀에 가 있는데, 그 선수도 지금 대구에 오고 싶어 하거든요. 몇 반영진 선수 하는 것 보고, 대구 사격장을 내년에 국제대회를 치를수 있게 만들 <laughs> 어, 그 사그격장을 어, 지금 국제대에 치를수 있는 게 송태능 사격장하고 장원, 장원, 장원. 장원, 네, 어때고 하고 그데 음. 장원 사격장은내 경남 지상할 때도 봤는데 그 주위에 민어이 많아, 음. 민어이 많아가지좀 말이 많아 그때고 장은 민어육장 거의 맞습니다 그래서 대구 사업장은 지금 문체부하고 협의 중이야. 음. 문체부하고 바로 협의해서 내년부터 대대적인 개보수 작업을 해가지고 국제인도 반서수고 사격하러 창원으로 가나? 어, 시합 열리는 지역이 매번 다 달라가지고 창원도 가고. 연습은 어디서해요 연습은 이 대구 최고 사업장이니 음, 세계선수권, 음, 어, 세계선수권 어. 사고 때, 대구에서 지금 무치하고그 안해진 덕분이야. 그래서 우리가 대상도 내년부터 편성하고, 응, 무채가 공격적으로 서하고 근데, 그달 따면 돈은 많이 줘야 는데 상공은. 시행 예산이 없어. 공중파 a 못지라 승승민 선수는 진짜 동메달이라도 정말 값집니다 그런데 오종 다섯 종목을 펜싱, 뭐 수영, 그러면... 사격 다 하거든요. 그 어디에 소속? 저 한체대. 채대 한체대 있는데면 우리 소속으로 음. 전국체전 나오다 합니다. 음, 예. 언제 졸업해요? 저25 년. 내년이죠, 하고 와요. 지금 현재도 우리 시청에서 그래, 지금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 우리 시청 팀에서. 전네도 대구. 저는 오고 싶은데 <laughs> 저희 대구 펜싱 다른 지역에 비해서 좀 많이 열악한 환경에서 하고 있거든요. 그럼 그래. 다른 지역은 이제 감독 선수 다 포함해서 여덟 명 하고 있습데 저희는 감독님 포함해서 네 명. 네 명이요. 근데 이제 상금이나 이런 것도 다른 지역에 대해서 많이 주셨고 이거 담당이 체육 부장이야? 예. 잘 노는 애. 응. 우리 응. 자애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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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래도 구봉길선수까지도 응. 오겠다 고 그러거든요 지금 구봉길 선수도 지금. 그렇지. 오겠다 그러니 그럼 우리 오성우당 출신들 다 우리 우리 팀으로 만들면. 결혼 예전 한 체대만 가나한 그러면 다른 대학도 가나 대학을 갈지 쇼팀을 갈지 아직 결정을. 응? 대학교를 갈지 취업 중간 갈지 아직 결정을 못했어. 요 대학에 가요. 유럽하고 취업 중간보다 대학에 가요. 대학에서 캠퍼스 생활 대박이요 그게 맞습니다. 그래. 그 무조건적인 작업 관리해. 예 알겠습니다. 뭐 불편한 거 있으면 알아보고 할게. 강장 은제 사격은 이거 새롭게보수하기로 했으니까. 네. 그래요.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해요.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 예. 고맙습니다.